사진 만나볼까요? 이야, 이때 한번 네 얘기 한번 해주세요.
네, 저 때 그 물새우는 강원도 부를 때 의상 입은 거고요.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이 사진은 리허설 할 때 기다리다가 이렇게 나 전국체전이야 하면서 그거 이제 티내려고 여기서 아마 찍은 것 같아요.
진짜 잘생겼다.
아니 근데 진짜 사진 찍는 거를 저는 너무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사진이 이상하게 나오니까 지 얼굴을 반을 이렇게 잘라가. <laughs> 네, 요즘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것 같아가지고 셀카 이런 거를 좀 찍어보려 해요. 네. <laughs> 저 때
왜냐면
사연이 있습니다. 또 무슨 사연이 있냐면 전국체전을 나가려고 하지 않았어요. 저는 한 작가님께서 한 10번 정도 연락이 오시는 거예요. 용빈 씨 나와야 된다. KBS는 용빈 씨 너무 기다리고 있다. KBS의 아들이 아니냐. 어릴 때 아침마당 나가고 막 그랬으니까 이제 나오라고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하시다가 마지막에 저는 공황장애가 있고 이래가지고 무대에 설 수 없어요, 작가님. 못하겠습니다 이랬는데 마지막에 딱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용빈 씨 팬분들 그립지 않아요? 무대가 그립지 않나요? 팬분들이 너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. 그래가지고 네? 알겠습니다. 나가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래가지고 전국체전을 나가게 됐어요. 근데 그 작가님이 대구 사람입니다. 저 고향 사람이에요. 그래서 지금도 너무 감사해가지고 연락도 하고 그러고 지내고 있어요. 네.